나 이거 떡볶이 지금 몇 년 만에 먹은 건지 알지?
진짜요?
발병하기 전부터 못 먹은 거 생각하면 꽤 오래되나.
오늘 이 년 만에 드신 떡볶이예요?
이 년 넘었지. 맛있네. 자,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 손 들어봐.
선배님, 근데 시작 전에 일단 구독자분들 인사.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윤현숙입니다. 자, 오늘 제가 국민 간식 떡볶이, 떡볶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제가 당뇨 걸리고 나서 내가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뭔지 아니? 떡볶이. 진짜 떡볶이가 먹고 싶었는데 미국에서는 사실 엄두를 못 냈는데 한국에 오니까 떡볶이의 주재료가 떡이잖아. 그리고 나는 라볶이를 정말 좋아하거든. 어, 떡보다 라면 사리를 많이 넣어야 돼. 라면 못 먹잖아.
못 먹죠.
그래서 떡을 찾았어. 현미랑 곤약으로 만든 떡.
오.
이게 현미하고 곤약하고 떡에도 설탕 들어가는 거 알지? 근데 그거 대신 스테비아. 우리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랑 운동하는 사람 그리고 어린이들 하기에 너무 좋아. 이거 협찬 아닙니다. 그리고 나는 라볶이 대신 <laughs> 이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살랬다고 이 파스타면이 다른 것보다는 훨씬 더 혈당을 천천히 올려줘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파스타면으로 라면을 대신해서. 얘들아, 이것 좀 먼저 준데 좀 삶아야 되니까 너희가 좀 도와줄래?
선배님, 오늘 혹시 시작 전에 혈당이 어떻게 되세요?
아, 깜빡 까먹었다. 내가 미안해. 혈당 재볼게. 기다려봐. 응. 백사십구. 인슐린을 아직 안 맞았거든. 밥 먹기 전에 인슐린을 맞아야 되는데 맞고 요리를 할까 그럼? 아, 이거 준비 다 해놨다가 또 이게, 아, 빨리 배고픈데. <laughs> Coming soon. 일단 재료는 떡볶이 하니까 떡, 그 다음에 어묵 당연히 있어야 되고, 아, 삶은 달걀, 그리고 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양념들. 자, 일단 떡을 불려야 돼. 물에다 담가 놓게 내가. 자, 메인인 고추장.
선배님, 선배님 떡볶이 약간 고추장파신가 보다. 고춧가루 파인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 넣고, 우리는 설탕 대신 알룰로스. 알룰로스가 이 설탕이 안 들어간 단 거라고 해야 되겠지? 알룰로스 집어넣고 물 넣고, 물. 내가 집에서 떡볶이를 너무 좋아해서 예전에 많이 해 먹었었거든.
떡볶이는 무단자신가 보네요.
진짜 오랜만에 한다. 고춧가루 넣어볼까? 여기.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다 좋아해?
네.
오케이. 고추장을 다 녹이고. 나 입에서 침 나와 벌써. <laughs> 어떡해. 벌써 침 나와. 와. 너는 끓어라. 자, 파. 그래도 약간 달달해야 되겠지? 맵단?
근데 저희 간장 넣었어요, 간장?
안 넣었어. 간장 넣어야 돼?
어, 선배님 식대로 하시면 돼요. 네.
자, 누구 와서 한번 맛만 봐줘. 일단 너부터 먹어봐.
떡볶이 진심, 진심이에요? 어.
오, 오 맛있어.
뭐, 맛있어요?
자, 잠깐 저기 저기 한번 갖다 줘.
떡볶이 진심이시구나.
자, 떡볶이 이쪽으로. 뜨거워. 간 어때?
어, 달큰한데요?
그치?
네.
조금 더 맵게 줄까 여기서?
어, 아니요, 맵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살짝. 딱 좋지? 거봐. 이거 고기 안 굽냐? 금세라니까 떡볶이는. 떡볶이는 이거 구, 이거 국물만 만들어 놓으면 끝나는 거야 사실.
고기는 따뜻하게 먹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가슈. 야, 이거 안 불려놨으면 한참 걸렸겠다 야. 자, 떡 투하.
어, 투하 소리에 동시에 비행기도 같이.
이게
어, 그러니까.
스튜디오 근처에 공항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 아, 여기 서울공항? 우리 아빠가 많이 이용했던 공항이지.
맞네. 아,
저기는 아무나 못 가는 공항인데. <laughs>
아싸, 아싸. 이거 청양고추야? 여기다 살짝, 아니, 너무 매울 것 같아. 이 아이 매운 거 못 먹지. 아, 그래? 마지막에 맛보고 딱 넣든가 하자, 그럼. 어묵 먼저 넣고. 야, 면 진짜. <laughs> 막내야. 네. 완전 면 엄, 어마무지. <laughs> 남겨놓을까? 오케이. 자, 이제 거의 다 돼가요. 야채가 많이 들어가도 맛있어. 야, 계란을 너희 처음에 먹어? 아껴서 맨 마지막에 먹어?
저는 저 처음에 먹어요.
처음에? 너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 너.
약간 중간에 먹는 거.
아, 그래? <laughs> 난 처음. 항상 음식은 배부르기 전에 맛있는 걸 먼저 넣고 그냥 배 안 부를 때 좀 남아있는 그냥 그런 것들을 이제 먹어. 내가 떡을 한번 살짝 저거 해볼게. 이건 난 이거 익었을 것 같아. 금세 익네 생각보다. 익었어, 익었어. 음.
어때요? 떡 식감?
맛있어. 진짜 떡 같아. 완전 떡이야. 완전 떡이야. 음. 익었어.
선배님 진짜 요리 진짜 후딱후딱 하시네요.
이거? 아유, 떡볶이는 사실 너무 가...
시원시원한 성격이 반영된
아니 너무 간단하고 국물 이거 양념간만 딱 해놓으면 끝나는 거야 이거는. 아쉬운 거는 그게 좀 없어. 가, 마늘 간 거 마늘 조금 더 넣었었으면.
한국 코리안 마늘 스타일. <laughs>
이거 다섯 개 다 넣는다. 마지막 올려놓고 쫙 참깨만 뿌려줄게 내가. 자, 떡볶이는 끝났습니다. 이거 여기다 다 안 돼. 야, 이거 통째로 먹자. 네. 굳이 뭐 설거지를. 셰프님, 최현석 셰프님 보십니까?
여기다 최현석이 넣을게요.
마늘 꽉 해줘야
<laughs>
저는 떡볶이에 삼겹살 같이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여기다 넣어도 맛있다. 차돌 떡볶이 뭐 그런 거 있었잖아.
그래서 옆에 저는 삼겹살 넣고 있습니다.
얘들아 빨리 먹어봐. 맛봐줘, 맛봐줘. 어떤지.
잘 먹겠습니다.
음.
파스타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간장이 안 들어갔는데 맛있어요.
음. 음.
어, 떡도 진짜 맛있어요.
음. 괜찮네, 떡.
음.
다들 배고팠구나.
와, 삼겹살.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지.
절이에요.
음.
그 떡이 곤약떡이라서 약간 저는 손이 잘 안 갔거든요.
음, 음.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해 먹으니까.
식감이 나, 떡 식감이.
음.
음.
이게 다 혈당을 좀 덜 올리는 제품들이니까 흔히 말하는 혈당 스파이크는 덜 올 것 같은데.
음.
음.
라면을 필요 없이 이거 넣으면 되겠네, 진짜 무조건.
혈당 한번 드셔보세요. 닭인데?
괜찮죠?
이거 아니야?
이게 어 맞아요.
음.
음 너무 맛있죠?
바지 향이 확 입에서 퍼지네, 진짜.
네.
뇨끼 같은 거 먹는 것 같아, 지금.
음, 약간 떡볶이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음.
음, 이 떡 사 먹어야 되겠다, 진짜. 맛있네. 나 이거 떡볶이 지금 몇 년 만에 먹은 건지 알지?
진짜요?
발병하기 전부터 못 먹은 거 생각하면 꽤 오래되나.
오늘 이 년 만에 드신 떡볶이예요?
이 년 넘었지.
어.
거의 삼 년이라고 봐야지, 나.
와, 거의 눈물 흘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 나올 때마다 떡볶이는 한 번씩 먹고 갔거든.
<laughs> 진짜.
미국 떡볶이가 맛이 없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면 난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야, 이거.
어, 감동이 더 하시겠는데요?
음.
사장님 이거 가끔 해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이
우와.
내 말은.
정도. 네.
이제는 이렇게 해 드시면.
해 드시면은 네.
음, 파스타 면 사가지고 이 떡 해가지고 야채 더 넣고 집에서 내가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되겠네.
그러니까요.
저희 이 차전으로 뭐 먹어요, 선배님?
두부김치 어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자, 먹자. Bon appétit.
Bon appétit.
응? 삼겹살? 김치가 좀 많이 시큼하긴 해.
알룰로스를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응.
좀 더 쉬어 이게 음, 음.
그렇지, 약간 달달하게. 알로스 안 넣었어.
아 그래서 구나.
까먹었어. 미안해. 그래서 신맛만 난다. 어떻게 내가 완벽하겠니?
아, 그래도 맛있는데요?
그래? 맛있게 먹어줘.
네.
근데 내가 오늘 진짜 삼 년 만에 떡볶이도 먹고, 어, 삼겹살에 두부에 뭐 정말 <laughs> 돼지 목살에 아주 그냥 시커 먹었는데 파스타 면까지. 일단 내가 혈당을 한번 재볼게. 아, 나도 걱정이 된다 살짝. 궁금하지? 야, 이렇게 먹었는데 과연 두근두근 백오십일.
거의 그대로네.
백오십일이야. 근데 이게 곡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곡선이면 쭉 올라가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곡선이 아니라 요렇게 약간 <laughs> 비스듬히 언덕에 있어. 그리고 요때 사실은 살짝 운동을 해주면 이게 다시 내려가.
너무 괜찮다.
저는 사실 조금 걱정했거든요.
나도.
선배님, 왜냐면 어쨌든 탄수화물이고 현미라고 하더라도 그렇고 파스타면도 있고 기름진 음식도 먹었고 막 이래서.
그치. 응. 지방에 그리고 어쨌든 고추장에 당류가 들어가 있었잖아. 그래도 이렇게 먹으면서 혈당 관리가 되는 거야. 내가 항상 말하는 게 나처럼 먹어. 그냥 그러면 정말 몸에도 좋고 혈당 관리도 되고 혈당 스파이크 관리도 되고 좋은 거야. 어우, 나도 내가 스스로가 놀랍네. 내가 만약에 그냥 일반식으로 이렇게 먹었으면 나 한 삼백 찍었다 이거 진짜.
그럼 이제 이렇게 먹으면 떡볶이 좀 가끔 드실 수 있는.
나 집에서 파스타면 사다가 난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알룰로스 뿌리고 딱 해가지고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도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진짜 설탕 대신에 그걸 넣고, 그리고 아까 우리 떡 같은 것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현미와 곤약으로 만든 그런 떡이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야채 많이 넣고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우리 스태프들과 함께 진짜 맛있게 먹고 즐겁게 요리도 하고 혈당도 지킬 수 있는 혈당아 머물러줘. <laughs> 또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혈당아 올라가지 마. <laughs> 지금 백오십팔 조금씩 이제 올라갔는데 여기서 이제 내가 운동을 해주면 이게 덜 올라가는 거야. 근데 만약에 그냥 먹었잖아. 이거 그냥 먹는 즉시 나는 삼백 찍는다니까. 이거 무조건. 어쩔 수가 없어.